안녕하세요. 서초구인문학 대학 강독 강의 12월 첫째 주 1부를 시작하겠습니다. 12월이 되자마자 갑자기 추워져서 겨울이 되는 게 실감이 납니다. 2020년은 전 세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는 것을 지켜본 한 해였는데, 그동안은 그래도 봄에서 여름을 거치면서 잠잠해지는 기간도 있었지만 이제 바이러스 활동이 왕성해지는 겨울로 들어가면서 우리나라에서도 다시 감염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 겨울만 잘 넘기면 내년에는 치료제와 백신을 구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내가 속한 공동체를 지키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조금만 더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거리두기를 실천해야겠습니다. 안전하게 집에서 볼 수 있는 대학 강의도 빼놓지 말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부터 대학 16장을 읽기 시작했는데 이 16장이 대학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깁니다. 그래서 아마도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읽어야 할 것 같은데요. 17장에서 대학이 모두 끝나니까 바로 전인 16장에서부터 대학 전체의 주제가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 통치자가 제1장에서 제시된 대학 지도, 큰 배움의 길을 걸어가서 어떻게 정치를 해 나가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요. 16장의 앞부분의 내용은 유명 불우상, 천명이 한 곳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전제로 두고 시작해서 천명을 잃지 않으려면 선인, 즉 훌륭한 인재를 등용해야 한다. 인재를 적재적소에 등용하는 일이 나라의 천명을 좌우하는 중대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모여 살면서 부딪히는 모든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정치고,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통치자의 문제지만 통치자가 혼자서 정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능력 있는 사람을 뽑아서 일을 분담시켜야 하기 때문에 훌륭한 인재를 등용하는 인사의 문제는 오늘날의 대통령에게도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훌륭한 인재를 뽑으려면 통치자 자신이 먼저 훌륭해야 하고 인재를 보물처럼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하는데요. 이것이 결국 유가에서 말하는 정치기술의 핵심이자 16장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데, 이어지는 바로 다음 문장에도 비슷한 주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범왈 망인 무위위보 인친 이위보. 구범은 말하였다. 조국에서 쫓겨난 망명자가 보배로 삼을 물건은 아무것도 없소. 오직 인덕이 있는 가까운 사람들만을 보배로 삼으시오.
여기서 구범의 구는 시아버지, 장인 혹은 처남을 가리킬 때도 쓰지만 여기서는 외삼촌이라는 뜻입니다. 구범은 훗날 진나라 문공이 된 공자 중이의 외삼촌인데 이름이 호언이지만 자가 자범이어서 대개 구범이라고 불립니다. 망인은 조국을 떠나 떠도는 망명객을 말하는데 구범이 이 말을 한 것은 중이가 진나라를 떠나 정나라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을 때여서 망인은 중이를 가리키는데요. 춘추시대를 통틀어서 중이가 진문공이 되기까지의 이야기는 가장 재밌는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진나라 헌공이 뒤늦게 얻은 여융족 출신의 후궁 여희에게 푹 빠져서 여희가 낳은 어린 혜제로 세자를 바꾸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자 여희는 진헌공 앞에서는 이미 세자가 있는데 어린 혜제를 세자로 삼으면 자기네 모자는 죽게 될 거라고 눈물을 흘리며 진헌공을 말렸는데, 그래놓고는 세자 신생에게 편지를 보내 제사를 지낸 고기를 헌공에게 바치게 한 다음 거기서 독이 발견되게 합니다. 화가 난 헌공이 세자를 죽이려 하자 세자는 달아났지만 자신이 진실을 다투면 아버지가 사랑하는 여인을 고발해야 하고 그러면 아버지가 마음 상할 것이 걱정돼서 그냥 자결을 택하고 맙니다. 이때 세자의 배다른 두 동생인 중이와 이호가 궁에 들어오자 여희는 또 이 두 사람이 세자가 고기에 독을 넣은 것을 알고 있었다고 헌공에게 말하는데, 이것을 알게 된 중이와 이호는 그 즉시 다른 나라로 몸을 피해 달아났습니다. 이때 구범을 포함한 여러 현인과 선비들이 중이를 따라 함께 망명했고, 이렇게 중이의 기나긴 망명 생활이 시작됐는데 얼마 뒤에 아버지 헌공이 죽었습니다. 공자 중이가 정나라에 몸을 피해 있을 때였는데 이때 진나라 목공이 사람을 보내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빨리 돌아가 나라를 이어받으라는 말을 전하자 중이가 자신을 따르던 사람들과 상의를 했는데 이때 외삼촌인 구범이 나서서 대학에 나오는 이 말을 한 겁니다. 망명자가 보배로 삼을 물건은 아무것도 없소. 오직 인덕이 있는 가까운 사람들만을 보배로 삼으시오. 구범은 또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은 흉사이고 큰일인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을 빌미로 나라에 돌아가서 이익을 도모한다면 천하에 뭐라고 변명하겠습니까? 그대는 받아들이지 말고 사양하시오. 이렇게 말했고 중이는 구범의 말을 따라서 진목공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헌공의 장례식이 있던 10월에 신하 이극이 여희의 아들 해제를 죽였고 다른 신하들이 곧바로 여희의 동생이 낳은 도자를 세우자 이극은 도자마저 시해했습니다. 그러자 역시 망명에 있던 중이의 동생 이호가 진목공의 도움을 받아 진나라 군위에 오릅니다. 진해공이 됐는데 중이가 거절한 진목공의 제안을 이호는 덥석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런데 오로지 남의 도움으로 군위에 오른 것에 문제가 없을 수 없었습니다. 이호는 진목공이 도와주는 대가로 땅을 나눠주기로 약속했는데 막상 보위에 오르고 나서 그 약속을 지키자니 배가 아파서 신하들의 반대를 핑계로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나라의 흉년이 든 것을 기회로 전쟁을 일으키는 배은망덕한 행동을 했습니다. 14년 만에 진해공 이호가 죽자 이번엔 그동안 진나라의 볼모로 잡아두었던 세자가 진목공에게 알리지도 않고 몰래 도망가서 보위에 오릅니다. 배은망덕한 이호 부자에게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진목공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아무 조건 없이 공자 중이를 도와서 드디어 망명 19년 만에 공자 중이는 진나라 임금 문공이 되는데 이때 진문공의 나이가 62세였습니다. 진문공은 약 9년간 재위하면서 다른 제후국들을 이끄는 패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춘추시대 5 패자를 꼽을 때 다른 세 사람은 문헌에 따라 바뀌기도 하지만 제환공과 함께 진문공은 춘추오패에서 빠지지 않는 인물이 됐습니다. 대학에 망인 무의 위보, 인친 이위보, 구범의 이 말이 실린 것은 진문공이 인친, 도올 선생님은 인친을 인덕이 있는 가까운 사람들이라고 번역하셨지만 친은 원래 부모 혹은 가족의 범위 안에 있는 인척을 말합니다. 진문공이 형제인 해제나 이호와 왕위를 다투지 말라는 인한 인척인 구범을 보배로 알고 구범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천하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가족 중에 인친이 있다는 것은 정말 귀한 행운입니다. 훌륭한 사람들의 자서전을 보면 가까운 친척형이나 누나, 삼촌, 고모의 영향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책이나 TV를 통해서는 얻을 수 없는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받는 영향의 지대함은 몇 마디 말로는 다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진문공이 보위에 오른 것은 왕위 계승 자격이 있는 중이를 제거하기 위해 진해공 2호가 계속 자객을 보내는 상황에서도 헌신적으로 중이를 모셨던 신하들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중이를 섬긴다는 이유로 구범의 아버지는 처형당했고 계자추라는 신하는 먹을 것이 떨어지자 중이에게 자신의 허벅지 살을 베어서 토끼고기라고 먹였을 정도로 헌신적으로 충성을 다했습니다. 유랑하는 동안 중이가 잘못하면 꾸짖고 움츠러들면 격려해가면서 충신이자 벗으로서 함께 여러 나라를 떠도는 동안 이들이 모시는 공자 중이에 대한 소문이 천하에 퍼지게 돼서 자연스럽게 혼란하고 부도덕한 진나라 권력의 대안으로 떠오르게 된 건데요. 현대의 정치가들도 사정에 따라 외국에 머물고 있으면 몸값이 점점 올라가는 것과 비슷한 이치인 것 같습니다. 진문공이 약 19년을 유랑했다면 그로부터 한 100년 뒤에 공자가 제자들을 이끌고 14년간 유랑을 했는데, 공자가 천하의 명성을 얻게 된 것도 바로 이 유랑 생활을 통해서였습니다. 공자가 70대 때 20대 초반이었던 노나라 군주 애공이 공자와 대화하는 장면이 논어에도 짧게 나오지만 중용에는 굉장히 길게 나오는데 공자와 애공의 대화를 좀 보겠습니다. 애공 문정. 애공이 공자에게 정치에 관하여 물었다. 자왈 문무지정 포제방책 기인존 즉기정거 기인망 즉기정식. 공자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문왕과 무왕의 정치에 대해서는 목판이나 간책에 가득 쓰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구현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곧 그 정치가 흥하지만 그 사람이 없으면 곧 그 정치는 쇠락합니다. 문왕과 무왕은 중국 역사에서 요순, 우탕, 문무 이렇게 인간의 문명을 만든 문명의 창작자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문왕과 무왕이 만든 훌륭한 법과 제도가 있어도 누가 그것을 운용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진다. 그래서 그것을 잘 할 수 있는 그 사람, 즉 기인이 있으면 곧바로 정치가 흥하지만 기인이 없으면 곧 그 정치는 쇠락하고 만다. 공자가 정치의 방도를 묻는 애공에게 가장 먼저 인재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인도민정, 지도민수, 부정야자, 포로야, 고위정재인. 사람의 도는 정치에 민감하게 나타나고 땅의 도는 나무에 민감하게 나타납니다. 무릇 정치라는 것은 빠르게 자라나는 갈대와 같지요. 그러므로 정치를 한다는 것은 제대로 된 사람을 얻는 데 있습니다. 나무가 땅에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인간 사회 역시 정치가 실종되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에 비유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치라는 것은 포로와 같다. 이 포로는 갈대의 한 종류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만큼 좋은 정치를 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훌륭한 인재를 등용하면 그때부터 정치가 곧바로 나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위정재인, 위정은 사람에 있다고 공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는 각 분야에서 기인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화 기생충으로 미국 아카데미 작품상과 감독상, 각본상, 국제영화상의 4개 부문을 수상한 봉준호 감독, 그리고 소설 채식주의자로 영국 맨부커 국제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 세계 선수권 대회와 올림픽을 제패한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 2020년 현재 유럽 프리미어리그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는 손흥민 선수, 2021년 그래미상 팝 부문 후보로 올랐을 뿐 아니라 한국어 노래로 빌보드 핫백 차트 1위를 차지한 BTS, 이 모두가 한국 최초의 기록을 새롭게 쓴 전무후무한 엄청난 기록들인데요. 이렇게 문화예술과 체육 분야에서 세계적인 성과를 이룬 기인들, 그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는 만큼 이제 정치에서도 이런 기인들이 쏟아져 나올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이미 지난 총선 과정에서 패기와 실력, 여기에 날카로운 유머까지 갖춘 젊은 정치 신인들이 등장했는데 우리나라 정치의 미래가 이 새로운 신인들, 기인들에게 달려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16장의 한 구절밖에 못 읽었는데 16장을 앞부분부터 다시 읽고 1부를 마치겠습니다. 2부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강고왈 유명 불우상. 강고에 이런 말이 있다. 천명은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 도선즉 득지, 불선즉 실지의. 이것은 군주의 덕이 선하면 천명을 얻어 나라를 오래 보존할 것이요, 불선하면 천명을 잃어 나라를 잃어버리게 될 것임을 말한 것이다.
초서왈 초국 무이위보 유선 이위보. 초서에 이런 말이 있다. 초나라에는 보물이라고 여기는 물건이 없습니다. 오직 선인을 보배로 삼을 뿐입니다. 구범왈 망인 무이위보 인친 이위보. 구범은 말하였다. 조국에서 쫓겨난 망명자가 보배로 삼을 물건은 아무것도 없소. 오직 인덕이 있는 가까운 사람들만을 보배로 삼으시오.